아야! 이 넙치 빨리 올라와! 아, 누나가 내려가지고 날 거야. 알겠어. 지금 비행기에 불이 붙었어요. 주먹 쥐고, 야, 다 비켜. 주먹 쥐고 준비 사살 잡고. 재밌다. 자, 보세요. 이거 암벽이야, 암벽. 침대가 거꾸로 보면 암벽으로 돼 있어가지고 올라가기 참 쉬워요. 근데 얘 못 올라가, 암벽이 있어서. 비켜봐. 자, 누나, 나 올려줘. 내가 왜 너를 암벽까지 이렇게 힘들게 올려줘야 되니? 저는 맨날 서윤이 이렇게 올려준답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자, 무릎! 다리! 아니, 팔, 팔, 팔.
이야, 이야, 이야.
이렇게 올라가야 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지금 비행기를 불이 붙었어요. 주먹 쥐고 준비됐어. 고! 좀 여기가 아팠어. 좀 더 탱탱하게. 나도.
왜? 손톱 까졌어?
뒤로 올라갈 수 있다.
엄마, 엄마, 잠깐만.
응, 응, 응.
마, thank you.
네, 네.
엄마, 나 암벽 타고 뒤로 올라갈 수 있다.
You're welcome.
엄마, 나 암벽 타고 뒤로 올라가.
해봐.
잘 봐.
응, 뒤로 어떻게 가?
잘 보면 앞으로 갈 때는 이렇게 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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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뒤로 가면 나 뒤로 잘 못 가. 잘 봐. 비켜.
뭐야?
아, 잘 봐, 잘 봐. 왜냐면 앞으로 갈 땐 뒤로 갔다 할 수 있어.
그래 해봐.
그건 엄청 잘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좋았대. 배에 오른 슬라이드를 타고 물로 뛰어들어야 돼.
아, 잠깐만. 퐁당.
붕덩.
저 좀 올려주세요. 저 좀 올려주세요.
뒤로 내려올 수 있어.
응.
나도 그럴 수 있어.
서유지 올려줘봐 또.
나 좀 올려줘.
아, 나 무릎 아픈데. 무릎! 손!
엉덩이! 어깨! 나 더 이상.
실패, 실패.
엄마, 나 좀 올려줘.
아, 어깨를 올리면 되겠구나. 자, 어깨.
누나 어깨 밟아.
어깨를 밟고.
오,
엄마가 그냥 올려줘.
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일단 무릎을 밟아봐.
왜? 무릎을 밟고
내 손을 밟아.
손을 밟고 이제
올라가.
엉덩이를 올릴게.
<laughs>
올라가!
아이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먼저 무릎!
무릎은 너무 쉽지.
올라가. 내 머리가! 이러다 목 맞겠는데? 살려주세요, 여러분.
아이고.
거지 됐습니다.
<laughs>
비행기에 불이 붙었습니다. 빨리 물을 쏘. 아, 빨리 들어해야겠습니다. 누나, 그러지 마. 좀 찍어. 내가 잠깐 내려오라. 그럼 내려와. 내려와. <laughs>
무서워. 그렇게 하지 마.
이번엔 내가 위에 있을 테니까 너가 잡아당겨봐.
위험해.
안 그러면.
잡아당겨서 서윤이한테 훅 떨어지면 어떡해.
아?
잡아당겨가지고 내려오면서 서윤이 미처 피하기 전에 휙 떨어지면 안 되지.
아니야. 서원 잡아당겨. 내가 잡아당기라고 하면 잡아당겨. 잡아당겨. 아, 이것 봐.
키가 안 돼.
네.
으.
잘 봐야 되잖아.
아, 근데 좀 위험할 수 있어.
아야, 내 다리가 아파.
위험할 수 있어. 그렇게는 하지 마.
다리랑 팔 다치잖아.
그래, 그렇게는 하지 마.
알겠어, 비켜봐.
위험해.
땅콩버터, 땅콩버터,
다시 만들어야겠어. 왜냐면 여기가
음.
우프 파이터가 맛있는 맛.
깔고
됐다.
얘를 한 다음에
땅콩버터. 달콤한데.
지금 미끄럼틀 공사 중입니까?
네. 비켜봐, 여기도 휴지 하나 놔야 되겠어. 야, 휴지 하나 가져와.
응.
여기 있네. 땀
삐질삐질. 나도 땀 삐질삐질. 거니 쿵. 쿵. 여기다 그거 하나 되면 될 것 같아.
이거 하면 올라가기 너무 쉽잖아.
오, 저것만 해도 잘 올라가는데? 더 안 해도 되겠다. 잘 올라가. 서린아, 더 안 해도 돼. 더 안 해도 된다니까. 잘 올라가잖아.
이건 날 위해서야.
뭘 <laughs> 그렇게 낮으면 내려왔을 때 재미없어.
여기 푹 꺼지는 게 더 재밌을 거야.
북 안 꺼지지.
잠깐만, 서연아! 일로 와서 내려와. 응? 왜? 여기 내가 제일 먼저 타고 싶어.
그냥 일단 내려와, 그럼.
응. 내려와. 어, 재밌다. 야, 비켜. 내가 이제 첫 번째처럼 탈 거야. 비켜봐.
그냥 인형만 해. 휴진 안 해도 된다니까.
나도 한번 타보고 싶다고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어, 그거니까 잘 올라가지, 더. 3, 2, 1. 재밌다.
뭘 재밌어. 재미없지.
재밌는데?
깊이가 확 안 깊어졌잖아.
그럼 이렇게 하자.
여기 끊어주려고 그런다.
누나가 내일 꾸며줄게. 자, 암벽 타기는 좀 그만하고.
그럼 내일 2편에서 만나요.
아니에요.
그럼 2편에서 만나요. 끝.
너?
끝.
아니, 끝 아니고요. 얘는 끝이라고 말했네요. 그래서 그럼 보내고 다시 합시다.
아니.
끝이 아니야.
아니, 잠깐만.
끝은 아니고 설명할게요. 그럼 끝이든 말든.
잠깐만. 나는 하트반짝에 있는 윤이 돌아왔습니다.
뭐? 윤이 돌아왔다고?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도 보고 싶은 게야? 눈 감고만 주는 큐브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누나 저거 보자. 오, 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인데요. 아하! 거미가 줄을 타고. 뭐야, 그거 아니야. <laughs> 잘 봐. 좋아. 거미가 줄을 올라갑니다. 쭉쭉 뻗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갑니다. 거미는 물 수 있지까.
아이고.
거미. 엄마, 이거 거미가 줄을 타고 하니까 거미 물린 이모 생각난다.
음.
정말? 그럼 내일 이 미끄럼틀을 침대 미끄럼틀 말고 진짜 미끄럼틀로 바꿀 거야. 꼭. 더워.
끝.
잠깐! 잠깐! 복면가왕 예쁘가 아닌 하트반짝 린윤 예고는 없다. 잠깐! 잠깐!
무슨 소리야.
잠깐!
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 참. <laughs> 아이고.
잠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꼭, 꼭 눌러주세요.
어이구.
화이팅! 함께 도전해봐요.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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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찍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찍으세요. 내일 2편에서 만나요. 안녕!